여러분, 저 오늘 학교 가요. 근데 첫날부터 늦었어요. Why? Because I didn't hear the alarm. 제가 생각했던 그림은 이게 아닌데. 지금 시각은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됐고요. 저희 수업은 여덟 시 반 수업이고요. 저희 도착 예상 시간은 예상 도, 도착 예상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입니다. <laughs> 헉, 선크림. 원래 학교 갈 때는 화장을 안 하는데 오늘은 끝나고 약속이 있는 관계로 조금의 사람 분장을 하고 가겠습니다. 전 급한 관계로 하고 가볼게요. 안녕. 음, 친구가 오늘 안 와서 혼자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밥을 제가 쌌는데 살짝 밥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팀홀튼 가서 머핀 같은 거 하나 먹을 수도.
Break. I'm glad I got a little bit of rest.
어머, 쌤 완전 후리한, 후리한 추리닝으로 오셨구만.
Who have I taught here before?
저 사실 좀 졸려요.
Have I taught anybody?
그래서 자고 싶어요. 자도 없을 것 같아요.
Okay, a few of you. Oh, Cal, you're back. Okay, right. Oh, yeah, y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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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p.
음, 이 교수님 아는 사람들이 많나 보네, 꽤.
Okay. <laughs> Hey. <laughs>
여러분, 저 끝났어요. 삼십 분 했거든요. 네, 끝났어요. 일단 개강 첫날의 후기. 아주 칠했다는? 사실 두 번째 수업 때 살짝 위기가 왔지만 그냥 졸려서 졸린데 거기다 돈 얘기하고 있으니까 더 졸린 거예요, 진짜로. 저 뭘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 앞으로 한 학기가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번 학기를 잘 불태워 봐야 될 것 같아요. 최선을 다해서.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초심이잖아요. 이 초심을 잃지 않게. 아! Thank you for watching this video. 진짜 진짜 대충 만들죠. 제 이름이 대충이거든요. See you. Bye. 이제 끝이야. 자존심 상해. 왜? 넌 브이라인이고 난 유라인이야.